전쟁을
아침은 먹고 갖고 올까?
더더
점심은 다 먹었으니까.
콜라, 커피. 이거는요. 아,
하루 이만큼이나 커졌어. 이만큼이나 커졌어. 아우. 갖고 있어. 이제 아빠 몸이랑 머리 만들게.
안 차가워. 이거 할 수 있다. 한국이고 할 수 있다.
아니, <laughs> 불쏘시개처럼 하나 만들어.
다 맞은 거.
요게 시드머니가 돼서 굴려. 돈을 굴리듯이 복리로 굴려. 하루가 이렇게 종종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올 때가 있어. 합쳐. 멈추지 마. 쓰지 말고 돌려. 점점 커져. 오, 성공! 아주 그냥 사장님이셔.
네.
하나, 둘, 셋.
어?
됐다. 더?
하루 얼굴 아주 새빨개졌네.
더? 더? 엄마.
올라갈 거야? 이제 내려올 거지? 아니 아니 글로 글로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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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고. 이렇게 말- 이렇게 <laughs> 아니 그렇게 내려오면 어떡해. 이걸 내려와야지.
아니.
오케이.
하더라.
여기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되는데. 하루 아직 저거는 어려워? 이거? 이거 해볼까? 뛰지 마.